저번 스트리밍 하면서 다초한테 또 물렸습니다. 내가 또 만지려고 하잖아? 도망간다? 이거 봐, 도망가잖아. 만지려고 하면. 이 배당도한 새끼라니까. 아! 예전에 다초가 이제 한 번이라도 더 물면 절치를 고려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이빨 자르는 거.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계속 문다 싶으면은 절치라고도 하고 트리밍이라고도 합니다. 잘라서 물더라도 조금 덜 아프게끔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. 해야죠. 그렇게 이 자르고서라도 교육을 해야죠. 가만히 안 있어 이놈의 새끼들. 이 간식에 눈이 멀어가지고 내가 간식통으로 보여 이 새끼들아? 네, 뭐 절치를 해야 되긴 하는데 지금 당장은 제가 <laughs> 경제적으로 여유가 너무 없어요, 지금은. 그래서 제가 차후에 좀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고 나면 그때 이제 루블리제로 보내서 절치를 하고 그런 과정을 거쳐야죠. 여기서 제가 좀 덧붙여가지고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절치를 할 때 일부 이제 수의사분들께서 절치에 능숙하시지 못하셔서 간식통 가만히 안 놔도 마취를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애들을 한 번도 마취를 맡겨본 적도 없고 마취한 다람쥐를 본 적도 없어서 잘은 모르지만 수의사분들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다람쥐를 마취하게 되면 깨어날 확률이 삼분의 일이래요. 나머지 삼분의 이 확률로 죽는답니다. 그래서 저도 가까운 동물병원에서 그냥 절치 맡겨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했는데, 그것보다는 그냥 돈 내고 그리고 파주로 보내서 절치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혹시나 아이들 건강검진을 맡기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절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, 꼭 교육의 목적이 아니고 그 간혹 가다가 아예 이 자체가 기형으로 나는 애들이 있어요. 제가 그 인스타에서 본 아이 중에 하나는 앞니 위에가 이렇게 사선으로 나는 애들, 애도 있습니다. 이렇게 다람쥐마다 다르기 때문에 치아 교정 목적? 뭐 그렇게도 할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나쁜 지식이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나 요새 맨날 영상 이렇게 시작할 때마다 교육 영상이 되는 것 같아. 여러분 이게 좋은가요? 좋은 것 같나요? 난 이게 한 번씩 주객이 전도된 것 같거든? 너 가만히 안 있어 이놈의 새끼들? 내가 밥을 안 주냐? 아, 오늘 안 줬구나. 다 튀어나와. 다람쥐들. 다초가 제일 빠르네. 새끼들 일로와. 아, 저 다초를 진짜 어찌게 하면 좋을까 고민이 많습니다, 진짜로. 야! 나쁜 다람쥐. 부르면 나오긴, 나오기나 하냐? 나오네.
자빠졌네.
내 다리털이 그렇게, 너 발가락 물지 마라.
혼자서 우다다 하고 있어. 한식거리가 고양이라니까? 안 돼, 다초야. 안 돼, 오빠 거야. 너 이거 봐, 이거 손만 보면 물라고 한다니까. 오지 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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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안 문다. 그래도 이, 그래도 이는 잘라야지. 넌 날 물었잖아.
자빠졌네.
네가 싼 똥, 네가 싼 똥. 똥 냄새 기가 막히지? 고약하지 그냥. 샛비. 우짜. 다쳐? 아, 이거 오늘 이것들이 너네 똥 안 쌌어? 올라가 있어. 너 그래서 똥 싸고 나와. 알았어? 똥지뢰를 피해서 다녀야 돼, 세상에. 다쳐. 오, 손가락 문다. 와, 세 개 물고 도망갔어. 욕심 그냥 그득해가지고. 어디가? 오. 야, 네가 사람 몸을 탄다. 뭔 일이냐? 다쳐! 거기 말고. 오른손이 그냥 버릇이야, 오른쪽으로 가는 게. 억울해. 아이고, 억울해. 꺼내. <laughs> 꺼내주세요. 알았어. 기다려. 저, 저, 저 다람쥐 집어넣어야 돼. 어, 어, 어. 다쳐. 아! 발가락 물라 그랬다. <laughs> 안 물렸다. 다초야, 바톤 터치. 샛비! 일로와. 어, 너 왜 그래? 야. 아, 깜짝이야. 체했어, 다초. 아, 체한 게 아니고 그래, 살이 들렸다고 한 게 맞겠구나.
개판으로 만들어 놓고 다 먹고 있네. 음. 샛비 이제 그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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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역, 으, 미음, 아, 니은. 그만. 음. 신경도 안 쓰죠? 그만. 그만. 아, 땀나는 것 봐. 샛비! 일로와. 안 돼. 여기 내가 이렇게 모아놨는데, 너 오늘은 주머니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바닥에다 두고 너한테 줘야 된단 말이야. 샛비! 아, 그 니 똥! 나와봐. 나와봐. 이거 니 똥 있어, 없어? 여기. 있지? 어? 샛비. 자, 오늘 마지막 간식. 아이고.